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드륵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늘 제가 전 영상에 그 채플을 따가지고 채플을 따는 동시에 레벨업을 했는데 딱 그 전리품에서 전설이 떴는데 한조 오카미가 나왔어요. 네, 오늘은 그래서 한조 오카미 한번 스킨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한조 스킨 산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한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오카미만 제가 알려드리는 거고요. 다른 스킨은 <laughs> 없어서 오카미 스킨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 계정에 고독한 늑대가 있었는데 고독한 늑대는 고독한 늑대도 멋져요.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고독한 늑대도 멋지긴 한데 제 생각은 저는 오카미가 더 멋집니다. 제가 그동안 그 고독한 늑대를 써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카미가 낫네요. 제가 본 계정에서 그 1000크레딧을 모아가지고 고독한 늑대를 샀었는데 저한테는 별로였거든요.
늑대가 먹잇감을 찾는다.
요즘에 사람들도 거의 다 오카미 쓰시던데 일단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궁 한번 쓸게요.
오카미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안 보여드릴 겁니다.
심판을 내렸다.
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품질이나 그래픽이 별로 안 좋으실 수 있으므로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조 근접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주먹으로 이렇게 근접을 하네요. 요 손에는 팔에는 뭐 이렇게 멋지게 돼 있네요. 되게 뭔가 깐지나네요.
성가시군.
그리고 화살을 땡기면 이쪽에 깃털 같은 게 있습니다. 깃털 같은 게 있고 팔에는 뭐 문신도 돼 있고 여러 가지 많네요. 안녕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반갑군.
이렇게 흰색 때문에 되게 멋지네요.
안녕하신가? 반갑군.
전 흰색 때문에 되게 멋진 것 같아요.
안녕하신가?
고독한 늑대는 이 팔이 흰색이 아니라 빨간색이에요.
반갑군.
빨간색도 멋지긴 멋진데 흰색이 좀 더 멋져요. 전 이렇게
안녕하신가?
이렇게 됐네요. 한번 화살을 쏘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화살의 깃털이 이렇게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프트를 한번 써볼게요.
늑대의 눈으로 봐라.
오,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되네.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요거는
기만전술.
아, 이거 다른 데서 튕겨가지고 잠시만요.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쯤에다가 쏘면은 될 거예요.
조여주마.
이거는 잘 표시가 안 되네. 이거는 못하겠네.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갈래화살. 이렇게 됐고, 제가 한번 용을 한번 쏴볼게요. 그 기본 한조 기본 스킨은요, 용이 파란색이에요. 그리고 깐지가 안 나요. 막 그냥 일반적인 용인데, 네, 오카미랑 고독한 늑대 같은 경우에는요, 용이 다릅니다.
탁월한 실력.
용이 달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쪽 시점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시점, 어느 시점으로 네, 보여드릴까요? 이쪽 시점으로 보여드릴게요.
오카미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이렇게 그래픽이 이렇게 더 좋아요. 흰색, 네, 늑대죠. 정말 멋집니다. 일반 네, 스킨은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겨우 그 정도냐?
제가 보진 않았지만 여러분이 해보시면 알 겁니다. 기본 스킨, 네, 늑대, 기본 스킨 오카미는, 아니, 기본 스킨 오카미래. 기본 스킨 용은, 네, 그냥 파란색에다가 진짜, 진짜 깐지가 안 나요. 진짜 별로예요.
심장을 노려라.
거의 한조는 용 때문에 스킨을 사는 것 같거든요. 다시 다른 그래픽으로 보여드릴게요. 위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위로 쏴볼게요.
흩날려라.
자, 이쪽 위에서 아니다, 그러면 더 안 되겠다. 3, 2, 1, 고!
오카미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와, 멋지다, 야. 시공의 폭풍 쓰고.
식은 죽 먹지.
오카미가 되게 멋지네요. 진짜. 빠데도 돌려볼까요? 이게 제가
기만전술. 활쏘기 연습 수준이군.
아니야, 그냥 오늘은 그냥 소개하는 영상만 찍도록 할게요.
늑대가 먹잇감을 찾는
네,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카미 네, 스킨 리뷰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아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내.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카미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빠빠 빠이.
약해.
안녕.